안녕하세요. 뜨개는 내 친구입니다. 어, 저는 지금 이 모헤어 실로 칠보뜨기를 이용해서 실을 뜨고 있어요. 음, 이거 완성은 한 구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음, 사각형은 삼각형으로 접어서 그냥 목에 두르고 다닐 거예요. 스카프처럼 봄에 하고 다니면, 어, 목, 목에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에 이걸 이 실로 뜬 대바늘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대바늘이라 굉장히 속도가 좀 안 나요. 그래서 이거는 좀 어떤 거를 뜨면 좀 빨리 뜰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뜨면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뜨게 됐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따뜻하고 가볍고. 그래서 지금 한 달에 정도 떴는데 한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완성되면 한 구십, 구십 정도 될 것 같고, 칠보뜨기를 많이 아시겠지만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음, 도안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하나를 좀 길게 늘려서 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주고, 그거 반복하면서, 어, 이 가운데 이 부분에 한 번씩 더 빼뜨기, 짧은뜨기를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슬, 이렇게 하면서 사각형 모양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지그재그로. 어, 이거는 보니까 시작을 이, 이분은 도안에 사슬뜨기로 시작을 했네요. 근데 저는 그냥 똑같이 칠보뜨기를 떠줄 거예요. 저는 그냥 이렇게 시작도 칠보뜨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계속 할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길이를 원, 길이를 늘리고 싶으면 늘려도 되고요. 이쪽도 똑같이 칠보뜨기로 끝나요. 그래서 아, 넓이가 떴는데 넓이가 좁다 싶으면 이쪽, 이쪽으로 늘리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길이도 늘릴 수 있고 넓이도 늘릴 수 있는 이 짜임으로 가겠습니다. 음, 그러면 음, 이제 뜨는 법, 아, 실속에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이 랑사에서 나오는 모헤어 럭스라는 실을 쓰는데, 이게 저는 목이 조금 예민해서 좀 따가운 실을 잘 못하고 다녀요. 조금만 따가워도, 음, 간지러워서 못하고 다니는데 이거는, 음, 괜찮더라고요. 예민한 저 같은 피부에도 괜찮고 가볍고, 일단 털이 다른 모헤어에 비해서 털이 좀 많아요. 그래서 떠놓으면 풍성한 거, 풍성한 것 같아요. 이렇게 떠나도 납작하게 죽지 않고 이렇게 풍성함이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하나 좀 나쁜 점은 가격이 많이 비싸요. 그리고 이게 하나가 이십오 그램인데 대신 이십오 그램인데도 길이가 엄청 길어요. 그래서 한 차례를 뜨는데도 한참 떠야 돼요.
그리고 현재 저는 색깔이 이 회사에서 나오는 실이 굉장히 많은데 색깔이 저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 퍼플 색깔을 골라서 현재 뜨고 있는 거고, 지금 진행 상태는 한 타래 조금 더 떴고요. 여기서 이제, 어, 다시 시작해서 하는 법, 부분부터 해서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갖고 계신 실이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 모헤어는 지금 삼 호 코바늘로 뜰 거예요. 이게 삼 호 코바늘로 뜨기에도 가늘은 실인데, 어, 모헤어의 특성상 이 모헤어들은 좀 생각보다 좀 더 두꺼운 바늘로 뜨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뜰 거고, 이렇게 실을 감아서 처음에 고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고리를 해주고, 음, 처음에 사슬뜨기를 쭉 떠도 되겠지만 바로 칠보뜨기로 들어간다 그랬죠. 칠보뜨기 할게요. 이렇게 실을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정하기 나름이에요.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코를 만드세요. 쭉 폈을 때 일 센티미터. 그리고 실을 이렇게 그 링 안으로 걸어 갖고 오세요. 이렇게 처음에 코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길게 이렇게 늘어, 늘어놓은 다음에 손을 이렇게 잡고요. 실을 감아서 이렇게 빼오세요. 그러면 손 사이에 이렇게 실이 하나 걸려있죠. 이 가운데로 넣어서 짧은뜨기예요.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매듭을 너무 당기지 말고 약간 엉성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다음에 여기도 뜨기가 쉬워요. 약간 이렇게 여유있게 실을 빼주, 빼줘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또 실을 일 센티미터 정도 늘린 다음에 이렇게 붙잡아, 이렇게 붙잡아주고 여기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이걸 잡아주세요. 잡고 실을 이렇게 감아서 빼주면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기죠. 이 사이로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실을 이렇게 좀 올려주세요. 그래서 약간 느슨하게 떠주세요. 이게 뜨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 이 짜임을 일정하게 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쭉 가는데 무늬 하나가 아까 보시듯이 여기 보면 이렇게 밑에 두 개가 있으면 위에 두 개를 떠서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두 개가 한 무늬예요. 그럼 또 위에 두 개 뜨면서 완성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음, 무늬를 몇 개 뜰까 정할 때 이거를 짝수로 맞추시면 돼요. 난 열 개를 뜨겠다면 이걸 스무 개를 떠야 되고, 제 숄은 현재 삼십 칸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육십 개를 떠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육십 개를, 육십 개를 뜨는 거예요. 이렇게 늘려서 감아서 실을 요 사이로 빼서 이렇게 빼오고 빼주고, 그럼 세 개 빼서 사이에다 넣고 이렇게 빼주고, 네 개, 다섯 개, 사이에 넣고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육십 개 계속 반복인 거예요. 이게 음, 처음엔 좀 어려워요. 이게 실도 가늘고 이게 이게 좀 당겨주는 손에 이렇게 힘, 힘도 조절해야 되고 이 길이도 해야 되고 이런데, 어, 이걸 좀 일정하게 하도록 연습을 하세요. 이게 좀 일정해야지 마름모가 일정하게 나와요. 저도 뜰 때마다 약간 틀려서 이 마름모가 좀, 좀 들쑥날쑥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좀 골아야지만 이 마름모가 일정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를 일정하게 하도록 좀 천천히 하더라도 손에 익히시고요. 그래야지 이게 뭐 예쁘니까 그렇게 하면서 일정하게 하시면서 육십 칸을 해보세요. 무늬가 저는 요 칸이 서른 개예요. 그러니까 지금 육십 개를 뜨면 서른 무늬가 되니까 일단 원하는 개수, 뭐 나는 열다섯 개만 하겠다, 뭐 홀쭉하게 하시, 하시면은 덜 하시면 되니까 한 무늬를 두 개로 잡아서 그렇게 해서 떠갖고 오시고 되돌릴 때 거기 알려드릴게요. 이제 저는 육십 개를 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되돌아갈 때는 두 개를 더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거는 한 줄 된 거고 여기에 마름모를 붙여야 되니까 두 개를 더 떠주세요. 한 개, 두 개를 더 뜨고, 그럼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에 짧은뜨기로 연결. 여기, 여기 그냥 이렇게 좀 깊이 찔러주는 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한 가닥 하면 이게 이렇게 해서 한 가닥 하면 쭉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가능한 한 깊이 찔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깊이 찔른 다음에 짧은뜨기는 여기서는 좀 이렇게 해서 당겨서 좀 짧게 해줘도 돼요. 이렇게 좀 짧게 해줘도 돼요. 여긴 다 뜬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실을 좀 길게 빼서 이렇게 빼주세요. 일 센티미터 정도 아까처럼. 그래서 또 두 개를 떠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아까처럼요, 살짝 여기 여유 있게 이렇게 여유 있게 해주고, 두 번째 건 좀 당기셔도 돼요. 일 센티미터에서 뜨는데 두 번째 거는 좀 짧게 그냥 싹 빼줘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붙일 거니까. 두 번째 거에 붙일 거니까 여기는 좀 느슨하게 안 해도 되고 확 당기셔도 돼요. 그래서 한 번, 두 번째 코에 여기에 짧은뜨기 하나 비우고 짧은뜨기, 여기에 이것도 좀 깊이 넣어서 짧은뜨기를 좀 야무지게 당기면서 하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싹 당겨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무늬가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됐고 쭉 가면 육십 개 했으니까 삼십 무늬가 나오겠죠. 다시 또 해볼게요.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고 여기 여기 이렇게 잡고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잡아주고 사슬로 빼줘요. 그리고 짧은뜨기, 이때는 살짝 여유있게 아까 한 것처럼 계속 조금 살짝 여유있게 해주고 두 번째도 일 센티미터 뺀 다음에 잡고 실을 감아서 빼주는데 두 번째는 좀 단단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좀 짧게 싹 빼줘요. 왜냐하면 여기다가 붙일 거니까. 그래서 하나 비우고 두 번째는 여기, 여기도 깊이 넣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를 좀 바짝 해주셔도 돼요. 여기서는 여기, 여기 깊이 넣어서 짧은뜨기. 이게 워낙 가늘어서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에 깊이 넣어서 짧은뜨기 해서 좀 당기면서 싹 빼주면 돼요. 싹 뺐어요. 그러면 이제 무늬 세 개, 무늬 세 개, 또 일 센티미터 두고 실 감아서 요때는 살짝 여유 있게 빼주고 또 일 센티미터 늘려서 손으로 잡고 짧은뜨기를 뜨는 게 요때는 좀 당기셔도 돼요. 주고 하나 비우고 두 번째에 좀 깊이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어디까지냐면 끝까지. 요 끝까지 가면 딱 맞을 거예요. 두 개에서 딱 맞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되돌아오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서른 칸째 마지막 할 차례예요. 여기서 이 센티미터에서 빼주고 한 번 더 빼서 짧은뜨기로 싹 빼주고 마지막 여기 시작한 부분 있죠? 여기에 짧은뜨기. 여기 지금 코가 너무 팽 작아서 넣기가 힘든데 여기도 넣어줘야 해요. 여기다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그러면 이제 시작한 부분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럼 이게 서른 번째고 이제 되돌아가는 거는 음, 여기서 항상 이 무늬가 마름모라 그랬잖아요. 이게 한 무늬가 마름모로 완성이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서 갈 적에 여기에도 마름모 하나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마름모로 끝났고 이제 마름모를 하나 만들려면 여기다 붙여줄 건데 하나밖에 없잖아요. 저 여기서 붙여줄 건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세 개를 더 떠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무늬 세 개를 더 뜨겠어요.
놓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마름모를 이렇게 하나 하고 끝에 마름모를 떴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뒤집어서 갈 거예요. 여기서 갈 건데 이번에 뜨면 여기 붙었으니까 여기다 붙이겠죠. 여기다 붙일 건데 여기다 붙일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를 떠야지 마름모가 되죠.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를 떠서 여기다 붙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세 개를 뜨겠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떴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여기 붙였죠? 붙이지 않은 부분 여기 여기 높은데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 여기에 똑같이 <clears throat> 이렇게 놓고 여기서 입구에 찔러주세요. 여기서 마름모 있죠? 제일 높은 부분 여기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제부터는 똑같이 두 개씩 뜨면서 가면 돼요. <clears throat> 여기 마름모를 하나 이렇게 생겼고 여기 밑에 한 줄이 마름모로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줄에 마름모 할 거니까 여기에 요거랑 요거 밑에 있죠. 그러니까 하나 두 개 떠서 붙이면 되겠어요. 계속 두 개 떠서 붙이고 두 개 떠서 붙이고 그러면 돼요. 여기서 하나 두 개 떠서 이 마름모의 꼭대기 여기 위 여기 짧은뜨기 계속 그렇게 반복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짧은뜨기 했죠? 그러면 한 번, 두 번 꼭대기에 짧은뜨기 이렇게 끝까지 와 해보 와보세요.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줄이에요. 이렇게 마름모를 만들면서 끝까지 여기까지 오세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 끝까지 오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만 일단 뜨고 오세요. 이제 다 와서 이쪽에 끝에 무늬, 끝에 무늬 와서 하나만 더 떠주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두 개의 무늬로 끝났잖아요. 그리고 마름모랑 마름모 있는데 여기 두 개, 하나 두 개로 끝난 거니까 두 개 떠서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끝나고 두 개 떠서 붙이고 이제 다시 되돌아갈 거거든요. 여기서 한 개 떠주고 또 한 개 떠서 여기 마름모 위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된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또 다시 되돌아갈 건데, 되돌아가려고 하면 여기가 꼭대기니까 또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세 개 뜨고 붙이고 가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쭉 떠서 세 개 떠서 가고, 여기 가면 여기가 끝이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반복을 해서 떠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다시 요 끝까지 와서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게 끝에서만 좀 잘 하시면 이제 다 배운 거니까 여기까지 했고, 여기 되돌아갈 때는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되돌아갈 때 항상 마름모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붙였죠. 근데 지금 여기가 하나가 있으니까 세 개를 떠서 붙인다 생각하시고, 항상 헷갈리실 때는 마름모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끝에 여기 어, 가장자리도 다 마름모예요. 삼각형으로 끝나지 않고 다 마름모, 그러니까 사각형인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해 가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아까 저쪽에서도 세 개 뜨고 붙였죠. 되돌아갈 때 여기 세 개 떠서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 넣어주고 이제 두 개씩 쭉 뜨면 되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두 개씩 또 쭉 떠서 끝까지 오세요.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가운데 붙여주고, 여기서 다시 저쪽 끝에서 어떻게 하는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뜨고 오세요. 끝에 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V자로 끝났죠. 그럼 두 개 떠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고, 그럼 다시 세 개 떠서 되돌아가고, 이거 반복하면 되겠어요. 계속 이렇게 똑같이 하셔서 실 끝나면 그냥 마무리 하시면, 특별한 마무리 없이 이렇게 그냥 끝까지 간 다음에 마무리 짓고 어, 스카프를 쓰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게 만약 이게 무늬가 좋은 점이 이렇게 양쪽이 다 사면이 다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끝나 있어서 더 뜨고 싶으면 어느 쪽이든 더 연결해서 뜨시면 돼요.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이 모헤어 실은 뜨다 보면 틀렸을 때 잘 안 풀려요. 이게 아 이거 이렇게 털끼리 뭉치면 잘 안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신경 쓰셔서 한 번에 잘 뜨셔야지 좋아요.
근데 저는 지금 이게 아, 좀 잘 풀리네요. 이게 좀 엉성해지면 잘 풀리고 또 너무 꼭꼭 뜨면 엉켜서 안 풀리는 경우가 있고, 뜨자마자는 잘 풀리고 좀 사용하다가 풀리려면 정말 안 풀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떴는데 저는 지금 이게 뜨게 뜬 게 이게 하나 있고 또 뜨던 거 실 끊어서 여기서 떠갖고 지금 두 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 무늬의 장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 이걸 붙이면서 한 줄 더 떠볼 거예요. 그 요령도 좀 궁금하시면 뒤 이어서 보시면 제가 한번 붙이는 거를 해볼게요. 그럼 요거를 이 아래 무늬랑 위에 거랑 해서 두 장을 연결을 해볼게요. 근데 저도 음, 즉흥적으로 이렇게 뜨다가 이렇게 두 개가 돼서 생각이 난 거지 사, 이렇게 칠보뜨기를 붙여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성공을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만약 이게 대바늘이면 딱 맞는데 코바늘은 지그재그 무늬라 조금 어긋나면 그냥 끝에서 적당히 <laughs> 맞춰주려고 그래요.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지금 마름모인데 여기 하나가 있으니까 세 개를 더 떠야 되니까 두 개만 뜨고 이쪽에다 갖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 뜨고 한 번 더 떠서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 붙일 때는 그냥 빼뜨기를 붙이려고 그래요. 딱 붙이고 하나 더 떠서 하나 더 떠서 이쪽 면에 붙여주면 마름모가 된 거거든요. 이쪽 면에 붙여주고 이제는 계속 붙일 거니까 하나 뜨고 붙이고 하나 뜨고 붙이고 이렇게 계속 반복이 돼요. 돼야 돼요. 여기다 붙여주고 어, 이렇게 이거는 별로 뭐 이으실 일들은 없으실 것 같으니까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재미삼아 해볼게요. 저는 지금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보겠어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다 떴고 이렇게 붙어진 거예요. 이렇게 붙여졌고 어, 연결 어, 괜찮아요. 그럼 이렇게 붙었고 이제 또 하나 떠서 저쪽에 하나 떠서 반대쪽에 이쪽에 여기 이렇게 한 마름모를 붙거든요. 이렇게 할 때는 여기서 이쪽으로 놓고 빼뜨기 빼뜨기 이 실이 이렇게 씹혔어요. 이렇게 하고 일 센티미터 놓으면 이렇게 떠서 또 이쪽 뜨던 쪽 이렇게 방향을 이쪽에 한번 저쪽에 한번 하면서 지그재그로 계속 연결해 가는 거예요. 어, 잘 붙을 것 같아요. 현재 여기까지 이렇게 붙어졌어요. 제가 예쁘게 잘 붙고 있죠. 이렇게 해서 제가 끝까지 쭉 가면서 붙여볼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한 번 더, 어, 코가, 어, 여기 이 짧은뜨기, 이쪽에는 짧은뜨기로 붙일 거고 저쪽엔 빼뜨기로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뭐 짧은뜨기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빼뜨기 한번 떴으니까 여기서 그냥 빼뜨기로 그래서 빼뜨기로 싹 붙이고 이쪽은 빼뜨기. 그러면 한 번 더 떠주고 무늬 뜨고 한 코 뜨고 밑에 쪽에는 짧은뜨기, 여기는 짧은뜨기, 아 여기 여기네요. 이렇게 해서 쫙 연결하면 쭉 붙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 끝부분에 왔어요. 여기서 위에는 하나 남았고 아래에도 하나 남았네요. 아, 이렇게 하면 잘 붙는 것 같아요. 혹시 칠보뜨기 연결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끝에도 저, 정확히 잘 나왔나 봐야겠어요. 얘가 지금 마름모 여기가 끝인데 좀 들어갔잖아요. 여기 두 개 뜨고 끝내면 정확하게 딱 맞네요. 여기서 아, 저도 칠보뜨기 이렇게 연결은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갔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연결해주면 이렇게 시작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끝에가 다 마름모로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영상은 마치고요. 이렇게 칠보뜨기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 이용해서 숄도 뜨시고 뭐 목도리나 다른 거 작품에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뜨고 있는 거는 아직 영상 이건 안 찍었는데 어, 여기 이렇게 떠는 카드 지갑이에요. 그래서 카드 지갑 많이 떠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여기에 카드를 여러 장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칸을 만들어 줬어요. 여기 제가 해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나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단추를 떠서, 아니 단추를 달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요거는 좀, 요거는 좀 아직 실정리도 안 됐는데 요거는 하나 덜 떴어요. 그래서 카드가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다섯 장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이건 좀 모티브가 커져서 약간 뚜껑이 좀 더 커요.
어, 요거는 이제 요 숄 마무리하고 요 영상 찍어 볼게요. 기대해 주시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예쁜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